스마트폰을 통해 너무나도 쉽게 악용되는 기업 내부 기밀정보 유출 사고. 이에 따라 내부 정보 유출 사고를 방지해야 하지만 정보 유출 사고를 막기 위해 도입되는 여러 통제 솔루션들이 지나친 사생활 침해 우려로 사용자들에게 기피 대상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 그러나 스키드가디언, 최소한의 모바일 통제만으로 관리자의 철저한 보안과 사용자의 불편이 없는 스마트폰 기능 제어 특화 솔루션입니다. 이제 확실한 보안, 관리자와 사용자가 모두 만족하는 새로운 엠에이엘 솔루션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스키드가디언은 국방 및 금융, 주요 보안기관의 요구사항을 토대로 개발된 모바일 출입 보안 전문 솔루션입니다. 임직원과 방문객 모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내부 출입 보안 시스템, 사용자 중심의 특화된 스마트폰 기능 제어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구축했습니다. 스키드가디언은 국내 기종은 물론 해외의 스마트폰 기종을 포괄 지원하여 다양한 단말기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매 기관 또는 기업 방문 시마다 재설치할 필요 없이 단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임직원용 또는 방문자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임직원 모드의 경우 캡처를 방지하기 위한 동적인 유아이를 지원하고 보안 활성화, 비활성화를 제어하기 위해 기업 및 기관의 출입 통제 시스템과 연계하거나 비콘, 에이피, 엔에프씨 카드, 큐알 촬영, 고주파음 등 다양한 제어 방식을 제공합니다. 방문자의 경우 특허받은 동적 큐알 기능을 통해 오티피와 연계하여 화면 캡처 및 스크린샷 방지, 별도 카메라를 통한 이미지 및 동영상 촬영에도 도용이 불가능하도록 구성합니다. 스마트폰의 효과적인 제어와 관리를 위해 관리자용 시스템, 출입관리 시스템과의 연동, 자체 푸시 시스템, 자체 배포 사이트 구축, 애플리케이션 패치 관리 시스템 등 스키드가디언의 다양한 시스템을 활용, 구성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보안은 기본, 비인가 애플리케이션 제어, 화면 잠금 제어, 보이스톡 음성 녹음 허용 등 각 기관에서 필요로 하는 기능에 맞춰 커스터마이징을 지원, 추가적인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관리자 앱을 통해 사용자 관리, 단말기 관리, 공지사항 등록, 보안 위반 이력 확인, 일자별 통계 확인 등 다양한 운영 관리 기능을 지원합니다. 스키드가디언 보안 시스템은 현재 국방과학연구소 대전 본원을 시작으로 서울, 진해, 태안, 창원, 포천, 해미연구소로 확장, 연구소 약 사천 명의 임직원과 연간 십만 명의 방문자를 대상으로 한 안정적인 운영을 통해 성공적이고 입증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모바일 통제로도 모두가 안심하고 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보안 솔루션, 스키드가디언. 기존 엠디엠 솔루션과 차별화된 엠에이엘 솔루션으로 새로운 출입 보안의 장을 열겠습니다.